Imagine how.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여러분 투표 잘 하셨어요? 저 오늘 스케줄 있어가지고 좀 하고. 종민이도 오랜만에 본 건 아니지만 손짓을 받아보네요. <clears throat> 지은쌤 안녕하세요. 아, 민톡 1, 2, 3? 이게 어떻게 나야? 아니, 근데 이거를 하려고 한 건 아니고, 이걸 홍보하려고 한 건 아니고, 그냥 좀 심심해서 켰어요. 근데 어제 생각보다 그냥 그렇게 막 너무 쪽팔리진 않아가지고. 저도 다음에 뭔가 기회 되면은 같이 입어요. 같이 입으면 되겠다. 집 이사했고, <clears throat> 조만간 또 좋은 소식이, 또 좀 재밌는 소식? 저번에 말씀드렸던 재밌는 그게 있을 거예요. 유나쌤 하이. 살이 쭉 빠지지 않았어요. 살 많이 쪘어요. 큰 밍, 작은 밍, 뭐가 더 취향이에요? 저는 원래 작은 밍이 일상복으로 취향인데, 저기 뭐지? 큰 밍이 생각보다 재밌고 좋더라고요. 민증 사진이라도 다시 판매해주시면 안 돼요? 민증 사진도 거기 팔아요. 이렇게 팔아. 이렇게 팔아. <clears throat> 오빠 입고 한번 보여줘. 진짜 입고 보여줄까요? 근데 그게 좀 작아, 옷이. <clears throat> 기다려봐요. 자, 갈아입습니다. 좀 작아, 나한테. <clears throat> 이건 M이고 L이 있다. 괜찮죠? 생각보다 괜찮지 않아요? 큰 밍으로 입어달라고? 잠깐 기다려봐요. <laughs> 자, 기다려봐요. 큰 밍은. 아, 근데 이거 홍보하려고 킨 게 진짜 아니야. 아, 너무, 너무 재밌지 않아? <clears throat> 아니, 저는 이제 이거 하면서 이제 이 새끼 너무 무섭네? 겁나 무섭게 생겼네, 진짜. 어쨌든 이거 하는데 이거 증명사진 찍었을 때까지만 해도 맨 처음 그 증명사진 받았을 땐 살짝 어이가 없었고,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너무 웃겨서 인스타에 올렸는데 그게 화제가 될 줄 몰랐고, 그리고 누가 이제 재미로 꺼낸 얘기에 아 이거 굿즈로 만들어서 팔까요? 했는데 진짜 이렇게 될 줄 몰랐어. 그래서 뭐 여러분들 잠옷으로 입거나 그냥 웃을 일 하나 만드시라고 그냥 만든 거라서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거를 사자성어로 전화위복이라고 하죠. 저한테는 딱 맞아요, 진짜. 근데 좀 저도 루즈하게 입는 걸 좋아해서. <clears throat> 근데 이거는 뭐 다른 사람이잖아. 너무 다른 사람. 같은 사람이긴 한데 지금 제가 입은 사이즈는 라지예요. 저 중간고사 망한 것 같아요. 저도 증명사진 망했었어요. 근데 이렇게 하나의 추억으로 남겼잖아요. 다음에 그것도 더 좋은 성적을 위한 하나의 발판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<clears throat> 예뻐요. 잘 어울려요. 안 어울려요. 어쨌든 그냥 심심하고 일 끝나고 들어왔는데 적적해서 켜봤고, 저는 또 다음에 켜보도록 할게요. 표정도 똑같이 한 번만? 아예 다른 사람이라니까. 진짜 그냥 이렇게 있었을 거 아니에요.
어쨌든 좋은 하루 되시고 오늘 투표하느라 고생들 하셨고 다음에 또 저희 재밌는 일 또 생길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 그러면 전 이만 좋은 하루 되세요. <laughs> 이거 입고 인사하려니까 너무 이상하네. 어? 상엽이 형님도 들어오셨다. 선배님 안녕하십니까? 나가려 했는데 선배님 때문에 나가지 못하게 됐습니다. 너무 결혼 축하드립니다. 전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여러분 안녕.